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승훈 씨의 불후의 명곡 미소 속에 비친 그대에 얽힌 흥미진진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더욱 깊이 있게 들려드릴게요. 1991년 발표된 이 곡은 발표되자마자 신승훈 씨를 순식간에 정상급 스타 반열에 올려놓았죠. 데뷔 앨범으로는 극히 드물게 140만 장이 넘는 경이적인 판매고를 기록하며 밀리언셀러라는 전설을 쓰게 됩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앨범에 수록된 총 8곡 중 무려 7곡이 신승훈 씨의 자작곡이라는 사실인데요. 더 놀라운 사실은 이 곡들이 모두 풋풋한 대학 시절에 작곡되었다는 점입니다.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천재성을 입증한 셈이죠. 흥미롭게도 미소 속에 비친 그대는 지금의 아름다운 제목으로 세상에 나오기까지 원래는 전혀 다른 제목으로 불릴 뻔했다고 합니다. 초기 제목은 다소 평범하게 느껴지는 내가 아는 사랑은이었는데 당시 신승훈 씨의 재능을 알아본 김창완 프로듀서의 날카로운 제안으로 지금과 같이 훨씬 더 서정적이고 감성적인 제목으로 바뀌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공가도를 달리기까지 데뷔 과정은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데모 테이프를 들고 여러 기획사를 열정적으로 찾아다녔지만 노래가 도입부부터 고음으로 시작된다는 다소 황당한 이유로 번번이 냉담한 거절을 당해야만 했죠. 당시의 발라드 시장은 잔잔하게 시작하여 클라이맥스인 후렴구에서 폭발적인 고음으로 터져나오는 스타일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가사에 사용된 너는이라는 반말 표현이 예의에 어긋난다는 이유로 거절하는 기획사도 있었다고 하니 지금 생각하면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난관과 어려움 속에서도 미소 속에 비친 그대는 결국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찬란하게 빛을 보게 됩니다. 가요 톱10에서 영광의 골든컵을 수상하는 것은 물론 권위 있는 서울가요대상 신인상을 비롯하여 대한민국 노랫말 대상 등 각종 주요 음악 시상식에서 상을 휩쓸며 신승훈 씨는 가요계에 화려하게 데뷔했습니다. 정규 데뷔 앨범으로는 아쉽게도 유일하게 뮤직비디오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이 옥의 티라고 할 수 있지만 신승훈 씨는 이 기념비적인 앨범을 통해 뛰어난 가창력은 물론 작사, 작곡 실력까지 겸비한 완성형 싱어송라이터로서의 눈부신 재능을 만천하에 과시했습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